미션 하다 죽겠죠? 아이고.
야, 근데 이게 안 움직인다.
Adiós.
상 준비했니? 근데?
아, 준비했죠. 제일 먼저 뭐 바꾸고 싶으세요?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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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상.
이씨, 상이, 어, 상이, 어, 아이씨, 냄새.
양념치킨 상.
어, 어우, 씨. 어, 줘봐요, 뭐야?
선배님 그 큐 더블유 이 알 디 에프 안 보고 누르실 수 있어요 이제?
네. 네?
R E F E Q W 이거 이제 순서대로 누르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거거든요.
이거 하다가?
음, 게임 하다가 게임 중간에.
아, 근데 헷갈리다. 에?
네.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되게 불편하네요, 진짜.
그렇죠. 오케이.
아, 진짜 완전 불편해요.
선배님 지금 미션 갑니다.
네. 뭐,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준비 시작! 오, 사, 삼, 이, 일.
아, 좀 조용히 해라, 조용히. 아, 진짜.
이미 끝났어요. 땡! 진짜 어렵죠?
정확히 쳤지. 왜?
몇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밖에 못 쳤네요.
게임에 집중하고 있죠.
아유, 나도 참 정말 힘들다. 미션 하다 죽겠죠? 아이고.
야, 근데 이게 안 움직인다.
Adiós.
눌렀는데 안 먹어, 지금.
네. 선배님이 지금 엔터를 누른 다음에 해가지고 안 먹죠. 엔터를 쳤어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먹혀? 아, 얘기를 해줘야지.
네.
어, 졌잖아, 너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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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저 방에서 시원하게 할 때가 좋았는데. 아. 야, 그러면 니가, 니가 그거 하기 전에 그러면 옵션 연습을 시켜주세요.
이런. 네. 지금 그러면
어, 불러봐. 잠깐만, 잠깐만. 야, 잡아, 집중해야지.
W W Q E R D W R D E F Q. 자, 한번 보시죠. 엔터. F.
이를 두 번, 눌- 이거는, 이건 실수 아니야.
그러네.
아, 두 번 이거 눌러줬어.
오케이. 그 다음에 F예요?
이거 굳이 이거 누를 거냐고, 아까부터 이 핸- 컴퓨터. 아, F가, F가, 야, 손이 작아서 F가 헷갈린 거야.
준비.
시.
시작.
어.
땡.
아, 하지 말라니까, 앞에서, 앞에서 호흡 같은 거. 아, 손 여기서, 여기서, 여기 뒤에서. 아, 짜증나. 야, 근데 이거 너 할 수 있어? 준비, 시작. 오, 사, 삼, 이, 일, 땡. 안 되잖아, 너도! 준비, 시작.
땡! 봐봐. 이거 봐.
아, 다 틀렸어.
다 틀렸잖아.
어떡해!
봐봐. 옆에서 손, 이제 밑에서 해볼게, 내가. 내가 이제 밑에서 해볼게.
선배님 왜 이렇게 갑자기 신났어요?
아, 신나네. 아, 이, 이런 느낌이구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진짜로.
오케이. 예, 이제 대전 찾기 해주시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는 좀 이따가 미션에 하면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어, 거기 다냐. 너, 너나, 너나, 너나. 너나. 이제 옵션 하자. 근데 손이, 손이 익었다.
자, 준비, 시작.
준비.
오 초.
됐어!
엔터 안 눌러셨네. 지금? 시작. 솔직히 이거는 좀 이따가 미션에 하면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됐어. 오케이! 어, 죄송합니다! 어우, 냄새. 갖고 와. 빨리, 어우, 그냥.
색상을 바꿔드릴까요?
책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눈물 날라 그런다. 야, 새 거네, 진짜로.
선배 앞에 보시고.
네.
<laughs>
열심히 합니다, 진짜. 너 이거 해?
얘네 다 한대요. 삼 초만인가 네, 다 친다는데요?
네, 어제 했을 때.
준비 시작!
그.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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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뭐야, 너무 안 되잖아.
아.
야, 이거는 진짜 얘도 육 초, 야, 얘도 육 초 사팔이야, 칠 초 똑같은 거. 너 지금 하면은 십오 초도 못 해.
아이, 십오 초에 무슨 십오 초.
아,
선배님 자꾸 저를 무시하는데.
야, 한 판에 그냥 내가 이제 이게 어디에 있는지 아니까 내가 문제를 낼 수가 있어.
아.
준비, 시작.
오케이. 아, 틀렸어.